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결단이 필요하다 <laughs> 이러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. 정말로 세력이 좋은 그러한 개체가 하나 보입니다. 이것은 산반화인데요. 아주 꽃이 예뻐 가지고서 제가 경매에서 낙찰을 받았습니다. <laughs> 지난해에 낙찰을 받았는데 이런 것까지 말씀드려도 되나 모르겠어요. <laughs> 팻말을 보니까 지난해에 제가 15만원에 <laughs> 낙찰을 받았네요. 근데 지금 꽃도 없는데 왜 영상을 준비했느냐 하면은, 이 낙찰을 받았는데 지금까지 신화가 보이지를 않아요. 아니, 이 정도면은 촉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아주 네 촉이고 신화가 한 두 개 정도는 보여야 정상인데 보이지 않아서 제가 지금 이 화분을 한번 털어봤습니다. 지금은 난석이 없죠? 털어가지고 다시 집어넣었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자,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근데 이렇게 돌려봐도 <laughs> 안 보이더니 이 안에 한번 이렇게 돌려볼까요? 보이시죠? 여기에 지금 신화가 붙어 있어요. 엄청나게 크게 붙어 있네요. 근데 완전히 밑따랐어요. 제가 먼저 번에도 밑따라서 미치겠어요 <laughs> 이러한 제목으로 한번 영상을 준비했었는데, 여기 보니까 이렇게 밑따르면은 이 신화를 기준으로 난초를 심자면은, 다시 심자면 이렇게 뉘어서 심어야 되는 거예요. 이제 이 신화가 제대로 크게끔 하려면은 네 촉이 누워서 커야 된다는 얘기죠. 그리고 이거 철사걸이로 하나씩 잡는 것도 2년, 3년 이렇게 걸리는 거죠.
그래서 여기에서는 과감하게 이 신화를 <laughs> 제거하기는 너무나 아까워요. 완전히 연그럽거든요. 그렇지만 이 결단을 내려 가지고 요 신화를 제거해야만 다음에 정상적으로 새 신화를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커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요 신화를 제거하겠습니다. 마음 아프지만 <laughs> 제거하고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자, 제거한 모습입니다. 여러분들 여기 보이십니까? 요 안쪽에 그러니까 빼쭉하게 밑으로 컸다고 생각하면 돼요. 아래를 향해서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커다란 신화를 하나 제거를 했습니다. 이 거의 손톱만 하다 <laughs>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. 여기 지금 신화도, 아니 새 뿌리도 신화에서 붙어서 내리고 있는데요. 과감하게 떼냈습니다. 떼내고 저 밑에다가는 상처에다가는 약품 처리를 하는데, 요게는 하필이면 또 일본 제품이네요. 상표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치료를 하고 이건 이제 버리고 <laughs> 가을 신화가 됐든 내년 신화가 됐든 신화를 다시 받아야 되겠습니다. 심어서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다시 심어졌습니다. 이제는 밑달지 않고 <laughs> 옆에서 잘 신화를 받을 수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. 여기 처참한 <laughs> 현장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난초를 기르시다 보면 싹이 늦게까지 안 나오는 거 한 번씩 이렇게 털어봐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것이 자기만 못 올라가서 밑으로 뻗었으니까요. 햇빛을 못 보고 죽으면 그만인데 이것이 썩기 시작하면은 난 분 화분 전체를 버릴 수도 있으니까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오늘은 이 밑다른 신화 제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눠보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